안녕하세요. 오늘은 앱솔랩스 시프캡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게 굳이 앱솔랩스 시프캡이 아니더라도 시프 슈즈라든지 글러브라든지 케이프에도 모두 적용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오늘은 토드의 끝판왕 앱솔랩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토드하면 앱솔랩스 토드 하고 싶으시잖아요. 자본이 없어서 못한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자본에 맞춰서 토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앱솔랩스만 자유자재로 다룰 줄 알면 여러분의 토드 실력은 끝난 게 맞습니다.
야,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저 네 가지 아이템 중에 시프캡을 예로 설명드릴 건데, 시프캡만 알아도 이 영상만 잘 파악하시면 모든 앱솔랩스 말고도 모든 아이템들을 다 다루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첫 번째로 알고 가셔야 할 추옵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템의 초록색으로 적힌 숫자가 추옵입니다. 01당 주stat은 4로 계산하고 all stat 1%당 주stat은 10으로 계산합니다. 그러면 도적의 주stat은 luck이기 때문에 65급으로 계산합니다. 자, 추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모르시겠다면 화면을 정지하고 외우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판매하고 싶은 완작 아이템을 가져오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다시피 이 완작 아이템은 시세 탭에서 판매 완료된 걸 가져온 것이며 가격은 약 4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템이 왜 4억인지, 만들려면 뭘 알아야 되는지 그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옵은 배우신 것처럼 80급이며 잠재는 epic 12%, additional은 010입니다. 토드는 이것들의 가격을 모두 더해서 4억 안으로 나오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원리입니다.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은 스타포스와 주문의 흔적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토드의 원리를 간단하고도 정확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이것만 알면 손해볼 수가 없으니 정지해서 꼭 시청해주세요. 노장 매물을 검색해보니 가격 차이가 저렇게 났습니다. 오른쪽이 추옵이 더 좋은데 가격은 싼 이유가 판매자가 01당 주스탯 4라는 걸 모르고 판매했기 때문입니다. 판매자들이 이렇게 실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수록 저희는 자주자주 경매장을 들어가서 노장 매물을 확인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노장 매물 검색은 쉬워졌으니 토드 재료를 검색할 줄 알아야겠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epic 잠재만 붙은 옵션이 나오는데 거기서 하나씩 내려가다 보면 에디공10이 달린 물품이 있습니다. 찾고 나서 서로 가격을 비교합니다. 루나서버 가격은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토드 재료도 찾았으니 찐 목록에서 노장 매물이랑 토드 매물 가격을 더해주시고 그 외에 추가적으로 주훈과 스타포스 비용도 같이 더해줍니다.
결과적으로 이 앱솔랩스 시프캡의 이득은 1.2억이었습니다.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황망으로 1작을 더 추가하거나 별 하나를 더 달았다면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갔을 겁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70퍼작을 했을 때의 영상이며 30퍼작을 했을 때는 그만큼의 도박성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30퍼작은 쉽게 완작했다면 이득은 몇 억대가 될 것이고 실패를 했다면 손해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유튜브에서 품목들을 보고 다닐 필요 없이 리스크가 없는 70퍼작으로도 모든 장비나 토드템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설명드린 겁니다. 꼭 숙지하시면 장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걸음 더 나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손재주가 높으신 분들은 30퍼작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